삼천의 밤.
편지가 아니라 직접 만나야 했나? 하긴 그 성격에 모욕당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 일방적으로 관계가 끊겼다고 여겼을지 몰라. 자존심이 강한 자니까. 더 할게요. <clears throat> 죄송 아닙니다. 편지가 아니라 직접 만나야 했나? 하긴 그 성격에 모욕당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 일방적으로 관계가 끊겼다고 여겼을지 몰라. 자존심이 강한 자니까. 직접 만나더라도 달라질 건 없었겠지만. 이별의 여지를 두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헤어질 생각은 없었다. 최대한 시간을 끌어야 했는데 아직은 완전히 관계를 정리할 때가 아니다. 아직 효용 가치가 있으니까. 지금은 단지 내게 화가 났을 뿐이야.
당분간 연락이 어렵다고? 언제까지인 거지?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올해 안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라, 올해라, 길군.
그렇지 않아요. 몇 개월 남지 않았죠. 금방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웨스트민스터에서 언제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단둘이 만나는 것만 못할 뿐이죠. 꿈은 언제나 숲을 달리며 시작된다. 때로는 맨발로, 때로는 낡은 가죽신을 신은 채로. 어디로 가는 길인지, 어딘가에서 벗어나는 길인지는 몰랐다. 그저 누군가가 그리웠다. 울음인지 알 수 없는 그 희미한 웃음소리도. 그리움을 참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면 숲은 어느새 겨울의 한기를 입고 있었다. 태양은 자취를 감추고 썩은 숲풀이 나를 애워쌌다. 그리고 두려움은 어두운 형상이 되어 나를 쫓았다.
떠나서는 안 돼.
떠나서는 안 돼.
저 사람을 두고 가서는 안 돼.
저 사람을 두고 가선 안 돼. 몸을 타고 오르는 검은 덩어리. 피부 깊숙이 파고드는 도끼.
그는 죽게 될 거야.
그는 죽게 될 거야.
저 지옥에 혼자만 남은 채로 죽게 될 거야.
저 지옥에 혼자만 남은 채로 죽게 될 거야.
저 지옥에 홀로 남은 채로 아주 외롭게.
저 지옥에 홀로 남은 채로 아주 외롭게. 돌아오지 말라고 했어. 그 사람이 돌아오지 말라고 했어. 꿈은 언제나 혼자 살아남으며 끝난다. 살아있음에 행복이라 해야 할지, 누군가를 버리고 왔기에 악몽이라 해야 할지 몰랐다. 그저 누군가가 그리웠다. 여전히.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삼천의 밤에서 주인공 네.
예, 맥권 역의 이규창입니다.
네. 네, 저는 에런 역할을 맡은 성우 류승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예, 반갑습니다.
우! 두 캐릭터의 첫인상 많이 저 같은 경우에는 바뀌었어요.
예.
네. 뭐 에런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등장하자마자 맥쿼 그 시선으로 통해서 본 에런의 모습이잖아요. 굉장히 삐딱하면서도 아니 저런 망나니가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지금은 한없이 처량하고 가련한 좀 보듬어주고 싶은 저렇게 속으로 마음고생을 하고 있는데 아 참 이 나쁜 맥퀀이 <laughs> 이용해 먹겠다고 막 그러고 있는 실정에서 네, 굉장히 뭐 제가 좀 또 이입해서 연기하는 캐릭터이기도 하니까 더 좀 가엽게 많이 느껴지고요.
네네. 네네. 예.
맥퀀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웃겨요. 정신을 잃은 다음에 어떻게든지 에런을 자기의 목표로 가는 길에 있어서 이용하는 존재로 쓰기 위해서 겉으로 대사는 훗 나에게 다 넘어왔군, 빠져들었군, 괄호 열고 에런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하며 괄호 닫고 뭐 이런 상태잖아요.
네. 다 넘어왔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갭이 너무 웃겨요. 좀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면서도 휘둘리는 자기의 마음을 막 인지하면서도 아니야 나는 뭐 에런을 이용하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참, 네, 참 귀엽습니다.
맞아요.
예, 예, 어때요?
맥퀀은 말씀하신 거랑 거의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아편으로 재벌이 된 사람이고 그 조선시대의 양반을 돈으로 사듯이 남작의 지위까지 준 남작이죠.
음. 음.
그렇게까지 올라갔던 사람이고 하원 의원까지 결국에 올라가는데 사실 밑바닥 인생이었죠. 첫 인상은 밑바닥 인생이었고 암울한 소년 시절을 거쳐서 어떻게든 이걸 성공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나쁜 짓을 저질러서 재벌의 위치에 오르고 뭐 의원까지 되고 그렇게 됐는데 에런을 만나면서 조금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첫인상은 뭐랄까 한 마리 승냥이나 동물로 따지면 약간 외로운 늑대 그랬는데 이제 현 인상은 에런한테 빠져들면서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자기의 도구로 어떤 발판으로 성공의 발판으로 쓰려고 했는데 결국 자기가 함정에 빠지게 되는 사냥꾼이 자기가 놓은 덫에 마치 걸리게 되는 느낌이어서 승냥이었다가 극중에도 개라고 하는데 비맞은 개 <laughs> 그냥 개가 아니라 비맞은 개처럼 좀 처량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승냥이. 크고 가련한 그런 개의 느낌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대형견 느낌.
대형견의 그런 느낌입니다, 선배님.
맞아요. 매력 포인트. 지금 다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에런은 뭐 집안 빵빵하고 뭐 상원 의원이고 그래도 영혼이 조금 많이 병들어 있다. 역시 보듬어주고 싶은 그런 게 좀 모성애 내지는 부성애를 자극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에런한테는. 맥퀀은 뭐랄까 테오도란 캐릭터도 나오잖아요, 초반에. 그것이 어떤 맥퀀의 약한 면을 표출해주는 모습이에요. 저는 그 이중적인 어떤 테오도와 맥퀀 두 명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인격이. 그래서 저는 맥퀀의 매력은 그런 건 것 같습니다. 예, 이중적인 면인데 자기 자신도 주체할 수 없는 어떤 욕망 덩어리 그런 게 조금 봤을 때 역시 연민도 느끼게 되고 조금 저로서는 에런에 대한 어떤 사랑도 조금 공감하게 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맥콘 앞에서 많이 얘기했듯이 네, 굉장히 일할 땐 딱 부러지는 면이 있어요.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왔으니까. 근데 성공이라는 자기의 강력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결국에 마약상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또 요까지 성공해온 그런 좀 무정한 사람의 면모가 있음에도 에런 앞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굉장히 좀 허둥지둥하고 당황하고 좀 갈팡질팡 자기 마음을 자기 스스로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면이 좀 있어서 그런 게 되게 앞에도 말했지만 되게 귀엽게 느껴지고 그 갭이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에런 같은 경우는 작품 전반에 걸쳐서 감정이 풀어진 모습을 거의 안 보여주는데 정말 다른 사람 앞에선 그게 일절 없는 것 같고요.
음.
그나마 맥콘 앞에서 또 테오도였을 때 앞에서 그때 좀 많이 풀어졌고 맥콘이 이렇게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수단으로서 에런을 이용하려고 할 때도 알면서 너무 그 눈빛과 목소리 톤과 추억의 그 보정이 덧입혀져가지고 스스로 알면서도 넘어가는 그 누그러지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모습들이 가끔씩 나오는 게 되게 작품을 읽는 입장에서는 에런한테 좀 이입해서 그의 감정을 따라갈 수 있게 만드는 요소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같은 걸 얘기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결투 장면이
예. 아.
일단 1화에 맨 처음 프롤로그처럼 시작을 했잖아요.
예예.
결투 장면이 바로 나오면서 거기선 에런의 독백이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2부를 진행하는 시점에선 모든 게 맥콘의 시점에서 보여지잖아요.
음. 예.
에런 시점으로 작품을 시작할 때는 저 사내는 나에게 뭐 마음이 1도 없다. 저 눈동자는 뭐 나를 보고 있지만 더 이상 예전과 같은 애정을 품고 있지 않지.
음.
막 이런 거를 혼자 단정지어서 생각하는데 2부에 우리가 맥콘 시점에서 보는 이 결투의 내면을 보자면 맥콘은 완전 마음속에서 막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거든요.
음.
<laughs> 이게 이렇게 또 전개가 되는구나 하면서 되게 흥미로웠던 또 그 부분에 소용돌이 치는 맥콘의 감정을 규창 씨가 너무너무 잘 연기해줘가지고 <laughs> 들으면서 되게 흥미진진하면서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역시 이제 2부의 하이라이트는 그 결투를 향한 빌드업이지 않았나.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마음속에서 맥쿼는 소용돌이치고 폭풍우가 막 감정의 폭풍우가 막 경랑이 이는데 그것은 다 이제 에런에 대한 마음 때문에 그런 건데 이 맥퀀이 안 그래도 좀 미쳐가고 있지만 더 병들어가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제 결투하기 직전 그리고 이제 결투하고 나서 그 전후와 그 결투 장면이 연기하기도 힘들었지만 막 호흡도 가쁘고 거의 반죽음 상태에서도 에런이 무사한가 확인하러 가는 그 모습이 연기하기도 힘들었지만 참 촘촘하게 그 감정의 밀도와 전개가 잘 쓰여졌다. 각색도 잘 된 것 같고, 예. 모든 건 아무튼 켈리분 탓입니다. <laughs> 코넬 탓입니다.
이제 2부 녹음을 저희가 거의 끝내가고 있는데 1부가 두 사람의 이렇게 평화로운 모습을 잠깐이나마 볼 수 있는 시점이었다면 2부는 내내 괴로움으로 가득한 화수라서 좀 마음이 좀 많이 아리고요. 좀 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 믿으면서 네, 열심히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주연 두 사람뿐만 아니고 모두 정말 너무너무 좋은 연기를 하고 작품에 몰입해서 같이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좋게 다듬어져서 편집이 돼서 믹싱이 돼서 여러분께 좋은 오디오 드라마로 선보일 그날을 기다리면서 저 열심히 계속 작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조금 블록버스터인 것 같아요. 1부가 전개였다면 2부에서 좀 절정인 것 같아서 큰 씬이 또 뒤에 준비돼 있고 석승훈이 선장으로 또 열연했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또 코넬 공작이 또 워낙에 뛰어난 우리 최고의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다른 조연분들 당연히 마찬가지고 삼밤 무사히 잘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뒤에 외전까지 3부까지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걸 갖춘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인사 같이 드릴까요?
<laughs> 네네네.
네, 자 여러분 즐겁게 들어주시고요.
안녕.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뿅.